안녕하세요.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. 물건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전라남도에 있는 숙박시설입니다. 전라남도 광양에 있는 숙박시설인데 5차까지 지금 4차까지 떨어져서 5차 지금 진행 중입니다. 바로 다음 주 화요일인데 제가 임장을 확실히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확답은 드리긴 어렵지만 짧게 분석을 해보면 3억 9,200만 원의 토지 감정평가 금액인데 5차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3억 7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토지 가격보다 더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최초 감정 금액은 10억 3,200이었고 지금 3억 7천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고 토지 가격보다 심지어 감정 가격보다 더 떨어졌기 때문에 투자로 보더라도 매우 좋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진을 보면 솔직히 이런 물건을 볼 때는 저의 경우에는 건물은 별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토지 가격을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토지를 보면 바닥이 아스팔트가 깔려 있긴 하지만 관리가 안 돼서 대체적으로 큰 컨디션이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. 좋은 상태는 아니고 건물 자체도 관리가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좋은 상황은 아니고 예전 이제 운영을 오래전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2013년에 13억 9천만 원을 주고 이 건물을 샀더라고요. 싼 무인 모텔인데 현재는 운영을 안 하고 있고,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투자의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하는 거지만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유찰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값어치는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토지이용계획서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지목은 되고 공시지가는 55,000원이어서 평당 17만 5천원, 한 18만원 가격 정도 되는데 공시가격은 토지만 봤을 때 한 1억 8천만 원. 그러니까 공시가격에 의해서 세금이 나오니까 세금은 많이 안 나오겠죠.
디스코 살펴보니까 여기에 나와 있더라고요. 숙박시설이고 848평 보시면 13억 9천만원, 2011년 12월에 보시면 감정가가 10억인데 지금 3억 7천까지 떨어졌다. 지도를 좀 뒤로 크게 해보면 앞에 섬진강이 흐르고 있어요. 근데 이 모텔이 지대가 높은지 낮은지는 임장을 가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임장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고, 지금 이게 입찰이 너무 바로 다음 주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제가 확답으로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다울지도나 땅야를 보면은 땅야 어플리케이션을 보니까 여기가 지금 섬진강이 흐르고 있는 게 보이고, 이게 모래 같아요. 강이다 보니까 모래가 쌓여가지고 이렇게 대지처럼 좀 보이는 느낌인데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. 길이 이렇게 나 있어서 솔직히 모텔 들어가는 길이 넓지는 않아요. 아까 그 법원에서 여기를 보면은 도로폭 자체가 보시면 한 3m, 4m 쌍방향 차가 가긴 어려워요. 도로폭이 좋은 비포장도로고 왔다 갔다 하기는 편하진 않는, 하지만 모텔은 이제 아스팔트가 있어서 돼 있고, 솔직히 저는 이 물건을 전부터 봤었는데 좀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다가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돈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혹시나 가게 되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